자, 231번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이라 그랬어. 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A2가 주어져 있고 여기서 일단 D 잡을 때 쌤 같으면 여기 이제 2번에서 5번 갈 때는 3D를 더해야 되거든. 그럼 3 더하기 3D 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또 6번 갈 때는 4D 더해야 되겠지. 그래서 3 더하기 4D 하고 이게 99다. 일단 3으로 약분 가능하니까 1 더하기 D로 고치고 33으로 고치자. 자, 이 다음에 전개하면 2차 방정식 될 거니까 4D 제곱 3D, 4D, 7D 그 다음 3이니까 넘기면 마이너스 30은 0 해서 인수분해하면 D 나올 것 같은데 그거 쓰지 말고 그냥 요게 3 곱하기 11이니까 이 3이라고 치면 안 될까? 11이라고 치고 그럼 D가 2 하면 되거든. 그래서 D를 2라고 그냥 구하고 그러면 첫 항에서 A2라는 게 첫 항 더하기 D니까 D가 2면 3이다. 그치? 그래서 첫 항은 1이라고 구할 수가 있다. 자, 그럼 10번 항은 A1 더하기 9D지. A1이 1이고 얘가 2니까 18 더하기 1 하면 19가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간단하게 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2번은 이게 이제 ABC가 등차, 요게 등비라 그랬어. 최대한 정의 그냥 그대로 써보면 B-A, C-B 이렇게 나오지. 정리하면 2B는 A 더하기 C라고 나와. 그지? 두 번째 이게 또 등비야. 그러면 2의 A승분의 3의 B승은 3의 B승분의 4의 C승 될 거고, 그지? 그러면 그걸 가지고 얘를 좀 변형을 시켜야 되는데, 3의 B의 제곱이 2의 A승 곱하기 4의 C승이 될 거야. 그지? 근데 여기 이제 2b가 A 더하기 C니까 이걸 고쳐 넣으면 3의 A 더하기 C는 2의 A 곱하기 4의 C가 될 거고, 그걸로 얘를 구하라거든. 4의 C승? 3의 A승으로 요거 비슷한 걸 만들어야 돼. 3분의 4의 A분의 C승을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3분의 A승 이거를 3의 C승은 하고 3의 A승으로 나눠줘 버리면 2의 A 곱하기 4의 C 이렇게 되나? 조금 여기까지 만들어지네, 그지? A 더하기 C, A, B, C, A, C. 3분의 4의 A분의 C를 만들어야 된다. 3분의 4의 A분의 C승을 만든다. 문제를 전체를 이 상태에서 A분의 C승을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전체에다가 A분의 C승을 한번 씌워볼까? A분의 1승, A분의 1승. 괜찮지? 그럼 A분의 1승 하게 되면 곱하니까 3의 1 더하기 A분의 C승은 2의 1승 곱하기 4의 A분의 C승이 돼. A분의 C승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다시 전체를 3의 A분의 C승으로 나누면 요거는 없어질 거고 요렇게 나오지, 그지? 3분의 4의 A분의 C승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2분의 3이 정답이 되겠다. 자, 다음 233번. 첫째 항이 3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 그러면 여기는 26, 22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뭐야 이거. 열 번째는 뭐야? 아, 이거는 음수구나. 그지? 그럼 어디까지 가는 거야? 30, 26, 22, 18, 14, 10, 6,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하면 다시 2, 6, 10 이렇게 가겠네. 몇 개지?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여기까지가 끝이네. 잠깐만, 맞나? 9번 가면 30 빼기 36이니까 마이너스 6 맞네. 그지? 그럼 요까지 그냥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10개니까 더하기만 잘하면 되겠는데 12 더하기 4니까 16, 16이랑 14니까 30, 이거 하니까 40, 40에 요거 두 개 하면 40이지. 80, 80에다가 56 더하면 136, 이렇게 정답하시면 되겠다. 자, 다음 <clears throat> 234번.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한다. 이것도 1번부터 5번까지 해서 4번까지 빼니까 얘는 A5, A5랑 5가 이거. 그럼 A5 곱하기 A7은 4분의 1 맞지? 자, 얘는 뭐야 그러면?
A10이지. 그럼 A8 곱하기 A10은 16 이렇게 된 거지. 그럼 여기서 1로 가려면 R3승 곱해야 될 거고, 여기서 1로 가려면 R3승, R3승을 두 번 곱하면 두 개 곱한 거, 여기서 1로 가려면 얼마 곱해야 돼? 4 곱하기 16이니까 64를 곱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64가 R6승이랑 같다. 그럼 R3승이 8이고 R은 2라고? 아니지. 첫 항, 둘째 항, 셋째 항 이게 순서가 이거잖아. 그럼 R은 마이너스 2라고 구해야 되겠다. 첫째 항. 맞지? 자, 그러면 그거 가지고 다시 여기 첫 번째 있는 항에다가 집어넣으면 얘가 첫 항 곱하기 R의 4승, 얘가 첫 항 곱하기 R의 6승 이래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2, 2의 10승 a제곱 곱하기 2의 10승이 4분의 1이다. 그럼 a제곱은 이 넘기면 2의 12승분의 1이 정답이 되겠다. A제곱이. 그럼 a는 뭐냐면 2의 6승분의 1이 정답이 될 거고, 제곱이니까. 그지? 그러면 AR은 뭐야? AR은 마이너스 2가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2에, 잠깐만, 첫 항이, 아, 이게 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또 봐야 되네. 맞지? 첫 항이 마이너스 2의 6승분의 1이다 라고 치자. 그러면 마이너스 2를 곱하면 A2는 뭐가 돼? A2는 마이너스 2를 곱하면 2의 5승분의 1이 될 거고, A3는 마이너스 2의 4승분의 1이 되니까 2의 4승분의 1이랑 2의 6승분의 1이랑은 얘가 더 큰 거잖아. 맞지? 그럼 마이너스를 붙으면 더 작아지는 거니까 요 순서가 정답일 거고, 여기서 이걸 빼주시면 되는 거야. 그럼 2의 5승분의 1에서 빼기 마이너스 2의 6승분의 1이 정답이니까 6승으로 고치면 2 하면 되지. 그럼 2의 6승분의 3이 정답이 되겠다.
자, 235번 등차지, 등차. <clears throat> 얘도 등차, 쟤도 등차. 등차 합이네. 등차 합, 등차 합. 자, 요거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요로 가려면 5D 더하잖아. 5D를 더하는데 앞에 3이 곱해져 있으니까 3 곱하기 5D1. 자, 여기서 1로 갈 때는 얼마 곱해져? B1에서 갈 때는 5D2 곱해주겠지. D2인데 앞에 곱하기 2가 있지. 그래서 얼마다? 이게 여기서 10만큼 더했다. 자, 다시 5씩 나누면 3D1 더하기 5D2 가 아니지, 5로 나눈 거지. 5로 나누면 2D2가 2다. 여기까지 구했지. 자, 근데 이게 단가? 잠깐만. S1, S20 같은 경우에는 2분의 n 2A1 맞지? 플러스 n-1 D1 한 개 88이란 얘기고, 그냥 등차 합 공식 쓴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20번까지 2분의 20 2A B1이지. B1 더하기 19 D2 한 개 얼마냐 이거지. 일단 10이고 이거를 3대 2로 맞춰야지 답 나올 것 같은데. 3대 2로 3대 2로 맞춰야 되니까 쌤 같으면은 이게 3A1, 2B1이 있으면 2B1은 밑에 있으니까 이걸 일단 10으로 나누면 10분의 물음표를 구하는 게 목적이거든. 그럼 여기는 10으로 나누면 8.8이 될 거잖아. 10분의 88이라고 씁시다. 괜찮지? 근데 그렇게 해놓고 얘랑 얘랑 비율을 맞춰야 되니까 이것도 3B1, 2B1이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를 2분의 3을 곱해버리면 되지 않나? 2분의 3을 곱해버리면 이게 3이 될 거고 여기도 2분의 3이 곱해질 거고, 맞지?
그러면 이것도 3대 2가 나오는 거니까 3대 2로 나오면 똑같이 맞춰지는 거지. 그러면 3A1 더하기 2B1이 6이란 말이야. 이게 6. 그리고 이거 밑에 거도 3대 2니까 2로 나눠버리면 요렇게 더한 게 이거 더한 거지. 더한 게 1이란 말이지. 그지? 그럼 약분하면 44고 44 곱하기 3이면 12, 12, 132. 10분의 132 더하기 물음표가 정답이란 얘기지. 맞지? 자, 그러면 이게 7이니까 10 곱하면 70. 그럼 얘는 마이너스겠네. 마이너스 70 만들려면 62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맞지? 올라 계산 틀렸는데 다시 한번 더 해볼게. 3A1 더하기 2B1 여기서 1로 가려면 5D 5D인데 3 하니까 15. 여기서 1로 가려면 똑같이 5D2 맞지? 그게 10이다. 10. 괜찮지? 그래서 5로 같이 나누니까 2가 될 거고 3D1 더하기 2D2가 2다. 그치? 자, 그리고 여기 이 상태에서 요거 더한 게 의미하는 게 2분의 n, 2분의 20, 그 다음에 3 계산식 적읍시다. S20이라는 게 2분의 20 2A1 플러스 n-1 D1이 88 맞지? 이게 10이거든. 그래서 10분의로 고쳤고, 자, 다음 T20이라는 게 2분의 20 2B1 더하기 19D2인데 이게 얼마인지가 궁금하다. 그래서 10이니까 10분의 물음표로 고쳤다. 자, A1 더하기 B 이게 3대 2로 됐을 때만 답이 나오거든. 그죠? 그래서 3분의로 고치면 2분의 3을 곱했단 말이야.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을 곱했다. 그럼 이게 이제 뭐가 되냐면 3A 되니까 6이 나온다고. 6. 그지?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3D1 더하기 2d2가 10에서 요렇게 고치려면 2분의 19를 곱해야 돼. 2분의 19 다 곱하면 여기도 2분의 19를 곱하면 5니까 19 곱하기 5 하면 5, 9, 45, 5, 1은 5 하면 95. 맞지? 그럼 이게 이제 95가 되겠지? 95. 맞지? 더한 게 이게 2로 나누면 44면 44 곱하기 3이니까 132, 10분의 132 더하기 물음표가 될 거고 이거 두 개 더하면 100이잖아. 100. 맞지? 아씨, 맞나 이거? 아니지, 101이지. 101. 5, 95에다가 6 더하니까 101. 그럼 1100인데 10 곱하면, 아, 1010인데 1010에서 132 빼면 되나? 아, 계산 또 틀렸는데. 잠깐만. 3d1 더하기 2d2가 2에서 아, 그럼 여기서부터 틀렸구나. 3d1 더하기 2d2가 2에서 시작해야지. 2에서 2분의 19를 곱한다. 95가 아니고 19란 얘기지. 19. 맞지? 2분의 19를 곱해야지. 2분의 19, 2분의 19를 해야지 얘랑 똑같은 모양이 나올 거니까 2분의 19 곱하면 19가 될 거고 두 개 더하면 25. 그러면 25에다가 10 하니까 250에서 132 빼주시면 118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한 개 더 봅시다. 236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1번부터 10번까지 더한 거를 구하라. 자, 이거는 1번부터 n번까지인데 1 넣으면 A2, A4, A6 해서 A10까지 더하면, 이게 10까지 더하면 여기다 얼마 넣은 거냐면 5가 돼야지 10이 될 거니까 5 넣은 거 25가 되는 거지. 5의 제곱. 맞지? 자, 그럼 이제 홀수를 구해야 되는데 홀수는 여기 밑에 거 보고 그냥 계산하면 될 것 같아. 자, A2가 A1에서 1을 더한 거지. A1에서 1을 더한 게 얘란 말이야. 그럼 얘는 A3에서 1을 더한 거고 얘도 A5에서 1을 더한 거고 이렇게 돼. 그러면 이거 다 더한 게 25잖아. 맞지? 그럼 여기 이제 홀수들만 있는 게 5개가 있을 텐데 5를 빼버리면 1, 3, 5, 7, 9가 9가 5를 빼버리면 20이란 거 알 수 있으니까 1번부터 10번까지 더하면 홀수 20, 짝수 25 해서 45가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풉시다.